지역의 전통시장들이 추석을 앞두고 아주 특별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백화점처럼 할인 행사를 처음으로 마련했습니다.
유례없는 폭염 때문에 여름 장사가 형편없었다는데 민족 최대 명절 준비만큼은 전통시장에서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이태우 기자입니다.
고마운 마음과 함께 보낼 선물이나 제수용품을 장만하기에는 아무래도 배달까지 해주는 대형마트나 백화점이 전통시장보다 더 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불편을 무릅쓰고서 잊지 않고 전통시장을 찾아주는 마음들이 고마운 때가 요즘 같은 단대목입니다.
시장이 아무래도 그 마트 가면 훨씬 쌉니다. 예, 상품도 좋고. 예, 거래한 지가 좀 되거든요.
해마다 장사가 예년만 못하다는 푸념을 하는 전통시장들. 하지만 가격만큼은 자신이 있습니다. 대구시가 주요 제수용품 열일곱 개 가격을 조사한 것을 보면 전통시장이 대형마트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싼 값에 팔았습니다. 여기에다 올해는 전국 오백여 시장들이 뜻을 모아 동시 세일 행사를 준비했고 일정 금액 이상 산 사람에게는 경품 응모권을 줍니다.
오만 원 되면은 저희 사무실에 와가지고 경품권 받으면은 백 퍼센트가 전부 다 그 되도록.
아무래도 함으로써 전통시장이 앞으로 더 발전되리라 생각합니다.
시장별로 식용유나 굴비 세트 같은 품목별 할인과 특가 행사가 동시에 펼쳐집니다. 전국 전통시장이 최초로 동시에 실시하는 이번 행사는 대구 경북에서 마흔다섯 개 시장이 참여하는데 오는 십오일 일요일까지 계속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태호입니다.